더울 때는 내 손도 안 잡아주고. <laughs> 못 잡는 게 아니라 안 잡는 거 아니에요?
어.
<laughs> 이제 살 것 같아?
애송이네.
이게 이렇게 딱 안 다물어져가지고 이걸 고칠 수 있는지 아니면 새로 받을 수 있는지 가고 있어요. 사실 루이비통 각인 찾으러 가는 건데 그건 종이 안 가져와가지고 일단 달라고 해볼 거고. <laughs> 백화점에 볼 일이 많아. 하루에 1000걸음도 안 걷길래 실내에서 걸으려고 왔어요. 여기는 백화점입니다. 맡긴 지 2주 됐는데 아직 안 해놔서 1시간 뒤에 찾으러 오래요. 매니저가 해준다 그랬으니까 금방 하겠지? 원래는 한 액세서리당 한 상자씩밖에 안 나와서 안 준다고 하시다가 요번에는 오셨으니까 준다고 하고 주셨어요. 근데 진짜 AS 이거 안 해주면은 뭔가 보관하는 걸 하나 또 사야겠어.
그냥 막 보관할 수 없지. 애사비. 이거 완전 맛있겠다. 저는 샌드위치를 해 먹을 거예요. 파스트라미랑 에멘탈 먹고 넣어놔야지. 먼저 얘를 좀 바르고 whole grain이랑 섞어 먹으면 맛있다 그래가지고 준비해봤어요. 이렇게만 먹어도 짱 맛있겠는데? 마요네즈는 2분의 1 마요네즈로 준비했습니다. <laughs> 살 빼야 되니까. 어린잎 루꼴라랑 에멘탈 치즈 2장. 파스트라미는 진짜 양껏 넣어도 되거든요. 안 짜가지고 두 번 넣을 거 생각해서. 이렇게 빵보다 햄이 더 많은 샌드위치. 오늘 점심입니다. 맛있어, 맛있어. 달고 짜고 단짠 아주 다 하고 있어요. 엄청 맛있어요. 내일 이거 남친이 해줘야지.
나 대신 죽어.
먹자.
오케이, 나도 그거부터 먹어봐야지. 어때?
맛있어. 달달.
휴지가 없나?
있어.
응, 역시 없는 게 없구만. 달달해?
응.
빵 같은.
휴지 그 옆에 있어. 두 개 나왔다. 어디로 가야 돼요?
1층 올라가야 됩니다.
하고 싶었어?
아니, 할까 생각했었어요. 할까 했었는데.
아, 하나 사야겠다.
응, 아니야, 괜찮아.
<laughs> 오페라 글라스 나 맨날 쓰니깐.
하면서 나 매달 잘 찍어. 영상으로 찍고 있어.
네.
나 찍었어. 나 먹어봐도 돼?
응. 내 것만 찍었는데?
근데 나는 한 입만 먹고 알아서 야채 다 먹기. 너는 뭐 먹는 거 안 좋아하니까.
네. 야채 다 먹을게요.
네.
드레싱이 엄청 상콤해.
아, 이거
응. 엄청 부드러운데?
그래. 양파 냄새, 파 냄새.
근데 맛있는 냄새 나는데? 저번에는 없었어 이거?
응.
야, 이게 뭐냐?
지금 여기 미국산도 생긴 것 같은데 원래 이 가격이 아니었어.
정제하지 않은 사탕수수 원당이고요. caramelizing해서 바로 고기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푸들푸들 소리 먹으면 좋아.
먹어봐.
먹을게. 아, 아니.
유미. 찍을 게 너무 많다.
바게트에다가
<laughs> 예.
그리고
바게트 수저로 퍼먹습니다.
굉장히
<laughs>
살짝 튀기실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네.
맞고 틀리고
뭔가 어쨌든 이게 에피소드 같아 이거.
맞아. 빨리 좀 해줄래?
그래서 뭔가 매겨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런 사람 필요하다고.
그래갖고 이게
응.
아니 그런 거보다 나는
또 뭐가 있어.
누가 뭐 하면은 그럴 수도 있지라는데 혜정이는 약간 좀 이런 거는 아닌 거는 뭐 이렇게 좀 확정을
어. 어.
어때? 유튜브가 됐어?
응.
먹어볼게.
응.
혜정이 나 뭐
알았어, 빨리 먹어. <laughs>
행위 있으신데
맛있어? 나도 먹을래.
근데 누나가 다 논리적이다가 거기에서만 가면 약간 비논리적인 느낌.
봐봐.
혜정이 누나가 제일 싫어하는 게 그거는 나서 돈이 됐으면 제작됐으면 무조건
아, 이게 파구나. 맛있어. 맛있어.
이 엄청 선물 좋아.
이렇게 먹어요. 맛있겠다.
맛있다 이거.
어쨌거나 로딩이 높으니까.
이거 너무 맛있다.
고기 너무 맛있어. 한우 투뿔은 기름이 많아. 미국산도 괜찮습니다.
이거는 파랑 같이 먹어.
맛있어.
맛있어?
응. 곤약면 엄청 금방 불었다.
아, 고기 나 고기 짱 좋아해.
나 계란이 제일 좋아.
곤약면, 고기랑
계란 주는 거야?
아, 독성 나쁘지 않아.
계란 줄 텐데. 원래 계란도 약간 주황 계란, 그 일본 계란이었던 것 같은데.
똥회사
야채.
음.
맛있겠다. 이런 야채는 또 맛있지. 계란 2개 더 주세요. 나 이미 그렇게 먹고 있었는데.
마늘 너무 사랑하고 너무 많이
곤약면이랑 고기.
마늘 알잖아. 안에 있는 데가 뚫리면은 되는 거 같아.
맛있다, 진짜.
맛있다.
넷플릭스에 올라온 완전 오랜만에 넷플릭스.
우리 고기 추가할까?
그럴까?
응. 온 김에 뽕 뽑아야지. 고기 추가하자.
어? 해주자, 해주자. 일단 여기 준 거 보니까 우리가 안 싸는 거 같은데?
그런가?
나, 뭐, 일단
해줘. 응.
넣을게.
응.
신기하다.
우리가 먹은 소스의 잔에다가 우리 고기 많이 먹어서 더 많이 넣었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식사 이후엔 디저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도리카기. 맛있어?
진짜 부럽다.
부드러워? 오, 부드러워 엄청.
지난번에 이거 없었어?
지난번에도 이거 있었어.
봉골레 소유 라면이랑 마제소바랑 그리고 교자.
교자. 네.
네. 네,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이거 이쪽에 어디다 아, 여기 있구나. 이렇게 되구나.
어?
어, 아니, 이거 그냥 좋았어.
바로 나온대? 나올려나? 적셔주세요.
주죠? 오케이.
바로 나왔어.
드시다가 중간에 식초 살짝 뿌려 드시면.
넣었어. 아, 이거 아니구나. 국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하고
야, 오.
떠주세요.
이걸? 아니, 예. 어때?
맛있어.
맛있어? 아, 어제 마신 술 해장되는 느낌이 딱 나.
빠밤 빠바밤 빠밤 빠바밤 빠.
밥 양도 딱 좋아. 먹어볼게.
네.
뭔가 볶음밥 같은데 비주얼은.
손은 왜? 이렇게 뒤에 대야지 여기에다 이렇게 대는 건 뭐야? <laughs>
음. 아, 진짜 맛있다.
맛있어. 가리도 잘 어울린다.
음, 음.
사줘. 다 달라. 네네. 이 오렌지에는 뭐지?
뭔데? 그건 없어. 그 여기 없어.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맛있네, 이거. 좋아, 좋아, 좋아.
좀, 또 눈치가 없네. 그러니까 애들이 한 명이라도 그렇게
다들 찐따라서 그런가 봐.
아니 만약에 돈이 너무 많아서 42만 원에 대한 개념이 없는 사람이라서 그냥 쓰는 것보다 그런 사람들 모여서 그것도 아니면서.
슈. 너무 비싸.